예수가 배를 타고 건너가 자기 성읍에 이르니 보라, 사람들이 중풍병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누인 채로 그에게 데려오는지라. 예수가 그들의 신앙을 알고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아들아, 안심하라. 너의 죄가 용서받았으니 너의 길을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말라 하매, 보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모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가 그들의 생각을 알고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너희 죄가 용서받았느니라 하는 말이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보다 쉽지 않으냐. 그러나 내가 이렇게 말한 것은 너희로 하여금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능을 가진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하더라. 예수가 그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일어나 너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니, 그가 즉시 일어나 자기 집으로 가매 무리가 그것을 보고 놀라며 그런 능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예수가 그곳으로부터 지나갈 때 마태라 하는 사람이 그 당시 관례대로 공세받는 곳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니 그가 일어나 따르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예수가 그 집에 앉아 식사하는데 보라, 많은 세리와 죄인이 와서 그와 함께하고 그의 제자들이 함께 앉았더라. 바리새인들이 그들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하는지라. 예수가 저들의 말을 듣고 저들에게 이르되 온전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필요하느니라. 너희는 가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희생물을 원하지 않노라 하는 이 말의 의미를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하게 하려고 왔느니라 하더라. 그가 이렇게 가르칠 때 요한의 제자들이 그에게 와서 이르되 어찌 우리와 바리새인은 자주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는 금식하지 않나이까 하매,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혼인집 아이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애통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들로부터 신랑을 빼앗아 가는 날이 이르리니 그때는 그들이 금식하리라 하더라.
새로운 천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붙여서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지기 때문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는 사람도 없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거니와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으면 둘 다 보존되느니라 하더라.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가 온 율법을 지키는 것을 보면서 어찌하여 우리의 침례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느냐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율법을 지키지 않느니라. 너희가 율법을 지켰다면 나를 받아들였으리니 이는 내가 율법을 준 자임이라. 내가 너희 침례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그것이 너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기 때문이니 이는 새로운 것이 오면 낡은 것은 버려지게 됨이라. 그가 이것들을 그들에게 말할 때 보라, 어떤 관리가 와서 그에게 경배하며 이르되 나의 딸이 지금 죽어가나이다. 그러나 당신이 와서 안수하면 살아나리이다 하매 예수가 일어나 그를 따라가고 그의 제자들도 가는데 많은 백성이 그에게 몰리더라. 보라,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뒤로 와서 그의 옷자락에 손을 댔나니 이는 그녀가 속으로 이르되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댈 수만 있어도 나는 온전하게 되리라 함이더라. 예수가 돌이켜 그녀를 보고 이르되 딸아, 안심하라. 너의 신앙이 너를 온전하게 했느니라 하매 그 여자가 그 시각부터 온전하게 되었더라. 예수가 그 관리의 집에 들어가 피리 부는 자들과 소란한 사람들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자리를 비켜라. 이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느니라 하니 그들이 비웃더라. 사람들을 내보낸 후에 그가 들어가 그녀의 손을 잡으매 그 소녀가 일어나니 예수의 명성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예수가 그곳에서 떠날 때 눈이 먼 두 사람이 그를 따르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더니 그가 집에 들어갈 때 눈먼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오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하는지라. 그가 그들의 눈을 만지며 이르되 너희 신앙대로 너에게 될지어다 하매 그들의 눈이 열렸더라. 그가 엄히 명하여 이르되 나의 명령을 지켜 아무도 알지 못하도록 이곳에 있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했으나 저들이 떠나서 그의 명성을 그 모든 지방에 퍼뜨리더라. 또 그들이 밖으로 나가니 보라, 사람들이 악마에 사로잡혀 말 못하는 사람을 그에게 데려왔으되 악마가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매 무리가 놀라며 이르기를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도다 했으나 바리새인들은 그가 악마의 왕을 통해 악마를 쫓아내는 것이라 하더라. 예수가 모든 성읍과 마을을 다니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고 왕국의 복음을 전파하며 백성 가운데 모든 병과 질병을 낫게 하되 그가 무리를 보고 그들을 불쌍히 여겼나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기진하여 널리 흩어졌기 때문이라. 이에 그가 제자들에게 이르되 추수할 것은 참으로 많으나 일꾼이 적도다. 그러므로 추수의 주인에게 기도하여 그의 추수밭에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더라.